K방산의 잠재력과 또 기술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 그 해당국의 마스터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단순히 싸게 파는 전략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등 최근 K방산 호황 속에서 방위력 개선 사업의 의미는 어떤 게 있나요?
네, 최근 K방산의 그 호황은 과거 어떤 수요자 중심이었던 방위력 개선 사업에 이제는 수출 선도의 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것은 케이 이십일의 대형 국산화 사업이 단순히 어떤 국방력의 강화를 넘어서 국내 기술력의 검증의 무대이자 미래의 어떤 수출 경쟁력의 핵심 동력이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내수 시장의 탄탄한 기반 속에서 수출 시장의 어떤 확장의 발판이 되고 있고, 자주국방과 또 경제 성장의 두 마리 토끼에 잡는 이러한 사업을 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K방산의 호황은 더욱더 격상되고 또 많은 지속적인 성장을 가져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KF 이십일, 케이 나인 자주포 등 어떤 주력 무기체계의 수출 성과로 K방산이 전례 없는 호황을 맞고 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방위력 개선 사업은 단순히 무기체계의 구매를 넘어서 자주국방의 역량을 질적으로 심화하고 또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개발 무기체계의 수출이 증가될수록 그 무기를 처음 채택하고 운용하는 어떤 그 군은 스스로 요구사항과 또 피드백을 통해서 무기체계의 성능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의 어떤 첨단 기술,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뭐 이러한 사이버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산 무기체계를 내재화하고 실전 배치된 것들을 개선 사업을 통해 가지고 미래 전장의 환경에 대비하고 또 해외 의존도를 낮추는 국산화를 통해서 어떤 주권을 확보하는 이러한 토대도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긍정적으로 우리나라가 방산 경쟁력에 대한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K방산의 수출의 호황은 우리가 일시적인 대외의 어떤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방위력 개선 사업은 어떤 국내의 방위산업 생태계의 안정적인 수요를 제공한다라는 측면에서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정부의 꾸준한 투자와 사업의 추진은 방산기업들이 해외 시장의 개척과 동시에 연구개발의 투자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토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숙련된 인력을 유지하고 또 기술력을 축적하는 기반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국내 기업들이 곧 개발한 무기체계의 성능에 신뢰성을 가져갈 수 있고 또 국내에서 충분히 검증한 후 해외 시장에 선보일 수 있는 레퍼런스의 역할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방위력 개선 사업은 단기적인 어떤 수출 실적을 넘어서 방위산업의 미래에도 혁신을 가져올 수가 있고 국가 성장의 동력으로 역할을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고 또 핵심적인 어떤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의미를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수출 실적을 위해 카이 정부의 역할은 어떠한가요?
한국항공방위사업 카이라고 하는 이 기업이 어, 고객 맞춤형 개발 전략과 지속적인 기술 고도화를 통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어떤 성능 경쟁력을 유지를 해야 합니다. 정부는 top-down 방식의 세일즈 외교를 강화해야 하고요. 수출 대상국의 어떤 수출입 은행을 통해서 어, 어떤 금융 지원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기술 이전이나 또 공동 생산, 또 이런 전략적 패키지를 제공해서 경쟁 어, 고객 대비 어떤 차별화된 우위를 확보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부와 카이가 한 팀이 돼서 초기부터 수출 전략을 일관되게 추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그 사업뿐만 아니라 우리 그 항공우주산업 또 방위산업의 매우 큰 축을 담당하는 이 카이가 기업적 어떤 마인드를 갖고 또 기업적 경영 혁신과 어, 또 기술 개발에 대한 혁신을 통해서 또 기업의 경영의 투명성을 통해서 정부와 함께 수출에 대한 전략적 일관성, 또 수출에 대한 전략을 같이 가져가야 할 필요가 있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K방산의 호재 속에 해외 자본의 유입을 어떻게 보시나요?
긍정적인 신호이지만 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자본의 유입은 K방산의 성장의 잠재력과 또 기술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어떤 자금 조달과 또 투자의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핵심 기술에 대한 유출 방지, 그리고 경영권의 안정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여러 가지 관리, 또 정부는 이러한 전략 물자와 핵심 기술의 어떤 보호를 위한 외국인 투자 심사 제도를 철저히 운영해야 합니다. 제가 최근에 쓴 칼럼에 K방산 수출 봄의 역설, 외국 자본의 유입은 기회인가 위기인가에 대한 내용에 보면 K방산의 수출 호황과 외국 자본의 유입은 여러 가지 양면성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은 방산 혁신의 가속적인 역할과 글로벌 시장의 어떤 진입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매우 긍정적인 측면입니다. K방산의 어떤 그 성장에 주목한 외국의 어떤 자본이 유입됨으로 인해서 산업의 어떤 혁신의 가속 페달의 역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국내 방산 기업들에게 자금 조달의 어떤 다변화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고, 또 확보된 이러한 자원은 연구개발의 역량에 활용함으로써 새로운 산업 분야의 진출을 가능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방위산업은 여러 가지 폐쇄성 때문에 현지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한데, 외국 전략 투자자들이 투자를 함으로써 단순히 자금 제공을 넘어서 그 해당국의 어떤 생태계 진입에 마스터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일부 국내 기업들은 외국 자본이 기술과 또 성공적인 결합을 통해서 또 유럽의 시장에 진입하는 어떤 그 사업들, 예를 들어서 뭐 엠알오 산업들, 이런 시장을 진출하는 발판을 마련했기도 했습니다. 또 전자전 체계 고도화와 여러 가지 사업의 프로젝트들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사례들도 있고요. 또 해외 자본의 유입은 글로벌 공급망에 편입할 수 있는 큰 발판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측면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핵심 기술의 유출, 그리고 공급망의 통제에 대한 위험도 함께 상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국 자본의 유입 이면에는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보이지 않는 지뢰밭이 존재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심각한 우려는 국가 핵심 기술인 방산 기술이 우회적으로 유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 위험한 문제는 이런 외국 투자 자본으로 인해서 핵심 부품이나 전략 물자를 다루는 협력업체들이 경영권이 해외로 넘어가는 경우 굉장히 심각한 문제로 작용할 수 있겠죠. 이는 평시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유사시 군수 지원의 결정적인 차질을 초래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쓴 이런 칼럼 내용에 외국 자본이라는 양날의 검을 현명하게 그걸 다루고 효율적인 측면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대안이 필요하겠습니다. 그 대안으로는 K방산의 혁신적인 성장에 지속적인 해외 자본 유입을 지체하고 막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성장과 안보를 병행하는 이중 안정장치가 전략적으로 구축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방기술보호법, 그리고 외국인 투자촉진법, 이러한 국가 핵심 기술과 방산 물자에 대한 외국인 투자 제한 기준들을 더 구체적으로 또 예측 가능하게 명확하게 해야 합니다. 특히 단순한 어떤 지분 투자라도 이런 경영 참여의 의도가 있거나 핵심 부품의 공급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투자자는 국방부와 산업부와 함께 부처 합동으로 심의하는 통합안보 심의기구를 통해서 까다롭게 심사해야 합니다. 국내 방산 생태계 강화하기 위해서 국내 자본 투자를 유도를 해야 합니다. 해외 자본에 앞서서 국내 자본이 방산 분야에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산 특화 펀드 조성이 돼야 되고, 이를 투자하는 경우에는 세제 혜택을 주든지 인센티브를 확대해야 합니다. 방산의 중소기업들이 기술 유출을 방지하고 기술을 보호하기 위해서 법률적, 재정적 지원을 강화해야 하고, 또 기술적으로 우수한 국내 기업들이 해외 자본의 어떤 단기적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국내 자본이 투입이 돼서 장기적인 어떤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토양을 마련해야 합니다.
해외에서 K방산이 가성비가 장점인데 지속적인 방산 성장을 위해 가성비만이 답인지 어떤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가성비는 초기 시장 진입의 핵심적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성장을 위해서는 긍정적인 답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스텔스, 그리고 에이아이, 또 무인화, 극소음 기술들, 이러한 미래 기술들의 어떤 초격차를 확보를 해야 되고요. 신뢰성 기반의 어떤 장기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신속하고 안정적인 어떤 후속 군수 지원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고객 국가들의 어떤 자국 방산 역량을 강화하는 것을 돕고 기술 협력 모델을 제시를 하는 이러한 단순한 어, 판매가 아니라 전략적 동반자의 어떤 위상을 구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가성비의 굴레를 넘어서 어, K방산의 price decoding 전략을 써야 된다라고 어, 주장을 하고 칼럼을 쓴 적이 있습니다. 가성비 굴레를 넘어서 K방산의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을 위해서는 몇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그 중에 가성비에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미래 혁신을 저해하는 요소들을 극복해야 합니다. K방산이 해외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핵심 동력은 우수한 품질에 대한 합리적인 가격을 갖추는 가성비였습니다. 이는 후발주자로부터의 시장에서 진입하는데 결정적인 어떤 그 이점으로 우리에게 작용을 했지요. 어, 이러한 가성비에만 매몰되는 것은 우리가 여러 가지 굴레에 함정에 빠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낮은 가격에 의존하게 되면 기업은 필연적으로 연구개발에 대한 재투자에 대해서 충분한 마진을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결국에 미래 첨단 무기 개발에 필요한 혁신 동력을 약화시킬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중국 등 저가 경쟁국의 시장을 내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외교적 관계 때문에 이런 역학적 관계가 있긴 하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어떤 성장을 위해서는 단순히 싸게 파는 전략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price decoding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위해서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패러다임의 변화가 필요한 것이죠. 제가 제안하는 것은 price decoding으로의 전환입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새로운 전략은 price decoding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위산업도. 이는 단순한 가성비를 넘어서 가격에 포함된 숨겨진 가치를 고객에게 명확히 전달하고 설득하는 전략입니다. 수입국은 고객이 최종적으로 구매하는 것은 무기체계 그 자체가 아니라 무기체계를 최적의 상태로 운영하고 안보를 유지하는 종합 솔루션이라는 인식을 심어줘야 합니다. 이 가치는 고장시에 즉각적인 기술 지원, 또 예비 부품 공급 보장, 또 운용 인력에 대한 교육, 이러한 경쟁국이 제공하기 어려운 총체적인 어떤 서비스, 또 파트너십, 이러한 가치들을 평가를 받아야 되고 포함을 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장기적인 파트너십 구축을 위한 여러 가지 핵심적인 역할로 이 price decoding 전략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핵심 전략인 장기 파트너십 구축이 함께 가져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 인도 이후에도 최소 삼십 년 이상 보장하는 뭐 정비 서비스라든지 또는 기술 이전 또는 안정적인 부품 공급망을 제공해서 고객이 무기 운용의 안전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나중에 후방 산업에 기반에 취약한 개발도상국은 가격보다는 더 중요한 결정적인 구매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것을 넘어서 현지의 생산시설을 구축하거나 기술을 이전해서 수입국이 자주국방의 역량을 강화하고 실질적으로 기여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호혜적인 산업협력은 단기 계약을 넘어서 지정학적, 경제적 이런 프리미엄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K방산의 여러 가지 단순한 판매가 아니라 어, 국가 간의 전략적 동반자로서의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궁극적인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K방산의 장점인 가성비, 이것은 초기 시장의 진입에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어, 무기체계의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지속 가능한 K방산의 수출을 위해서는 이 가성비에만 매몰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제안한 price decoding과 같은 이러한 전략들은 함께 고민해 보면서 K방산의 어떤 패러다임을 바꾸는 전략적 고민들을 이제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국내 항공산업에 가져온 변화는 무엇인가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국내 항공산업의 어떤 시스템 통합 역량이라는 질적인 도약을 가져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 단순한 부품 제조에 머물렀던 국내 기업들이 이제는 항공기 체계 개발의 모든 어, 과정을 주도적으로 수행을 했고 또 핵심 기술의 어떤 국산화율을 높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는 수많은 중소협력 기업들이 기술 역량이 높아졌고 또 동반 성장을 이끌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향후에 민간 항공기와 또 우주산업으로까지 파급될 수 있는 기술 생태계 구축의 어떤 초석을 마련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겠습니다. 어, 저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국내 항공산업에 가져올 변화를 어, 두 가지의 핵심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항공 선진국으로 도약하는 게임 체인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로는 첨단 기술 내재화와 항공산업의 생태계를 고도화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은 우리 군의 에, 전력 강화뿐만 아니라 국내 항공산업의 기술적 자립도를 비약적으로 끌어올린 결정적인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 이전에는 해외 기술에 의존해왔던 항공 어, 전자전 쪽, 이거는 그 avionics에 의존해왔죠. 이러한 것들을 그 에이상 레이더, 능동전자 아, 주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 에이상 레이더와 같은 핵심 기술을 국내 기술로 개발하고 통합하는데 성공했던 것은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수십 년간 축적된 설계, 또 해석, 체계 통합의 기술, 이러한 것들을 국내에 뿌리 내렸고, 이 수많은 협력 업체들이 포함됨으로 인해서 항공산업의 생태계 전체의 기술 수준을 한 단계 높인 결과를 낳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 조립국을 넘어서 어, 세계적인 수준의 어떤 첨단 항공기술 수준으로 설계하고 제작해서 또 여러 가지 항공기 개량에 대한 능력까지 확보함으로써 어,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져온 여러 가지 큰 변화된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 우리나라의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초음속 전투기를 자체 개발한 국가의 반열에 올려놓은 계기가 됩니다. 어, 이러한 것은 항공산업의 어떤 그 미래 고부가 가치의 먹거리를 제공했고, 이러한 먹거리를 통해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여러 가지 성공은 국산 항공기의 신뢰도와 기술력을 국제사회에 알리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또 이러한 그 레퍼런스는 향후에 티 오십이나 또 에프에이 오십 이런 계열의 수출 확대에도 여러 가지 좋은 시너지를 창출을 했었죠. 또한 이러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어떤 플랫폼 기반에서 미래 유무인 복합체계나 차세대 무인기 이러한 기존 개발로 확장하는 잠재력을 갖게 했다라고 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 국내 일자리 창출, 또 산업의 파급 효과, 또 글로벌 방산시장의 입지를 확고히 했고, 또 핵심적인 수출 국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사업은 국내 중소협력업체들의 단순한 납품 기회를 넘어서 어떤 기술 역량에 대한 역량과 또 구조적인 어떤 그 산업 생태계를 함께 가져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산화율을 높이는 목표를 진행함으로써 핵심 부품의 어떤 기술을 개발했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어떤 수직적 기술에 대한 협력, 기술 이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중소기업은 에이상 레이더나 랜딩 기어, 비행 제어 시스템 이런 고난이도의 어떤 기술들과 또 부품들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국제적인 어떤 항공 인증 기준을 충족하고 또 품질 관리에 대한 생산 기술을 습득하는 수 있었던 계기가 될 수 있고, 이러한 것들은 곧 경쟁력 있는 어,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다고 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은 중소기업이 글로벌 항공 방산 공급망에 진입할 수 있는 어떤 공신력 있는 레퍼런스를 제공했다라는 측면에서, 또 장기적으로 해외 수출 시장의 문을 열어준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제공했다는 측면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시작으로 장기적 차원에서 무엇이 필요하다고 보시나요?
장기적으로는 미래 전장 환경을 선도하기 위한 과감한 투자와 인재 양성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플랫폼을 삼아서 에이아이 기반 유무인 무인체계 기술을 선점하고 또 초음속 어, 무기, 레이저 어, 무기 등의 첨단 기술을 조기에 통합해야 합니다. 어, 또한 항공우주 분야의 고급 알앤디 인력들을 또 엔지니어적인 체계적인 양성을 통해서 민군이 함께 협업하는 또 경험을 쌓았고 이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인력 순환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성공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항공우주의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세 가지 핵심 전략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전투기 개발을 넘어서 항공우주 시대의 어떤 그 비전을 제시를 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차세대 플랫폼 개발과 유무인 복합 체계로서의 진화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플랫폼으로 완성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미 세계는 오 세대 이상의 스텔스 기술과 또 유무인 복합 체계로서의 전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플랫폼 기반으로 무인 편대기의 협업이 가능한 체계를 조기에 구축해야 합니다. 또 나아가서 미래 전장의 주역이 될 안전한 무인 전투기의 어떤 기술, 그리고 초음속 항공 기술, 이러한 것들에 대한 그 개발 로드맵을 선제적으로 마련해야 합니다. 과감한 알앤디 투자를 진행해야 하는 이유이죠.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기술의 유산을 제공하고 또 이를 통해서 미래 항공 전력의 주도권을 확보하는 핵심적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유무인 복합체계의 핵심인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 임무 수행 기술은 초기 단계를 넘어서 그 고도화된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국내외의 무인기가 비행 중 도발 상황이 발생했을 경우에 자율적으로 대처를 하기도 하고요. 또 통신이 두절되었을 때 그 임무를 지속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자율 의사결정 알고리즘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 대의 무인기가 편대의 비행을 하면서 어, 표적을 정찰하고 또 공격할 때 그 유인기의 조종사가 최소한의 지시만으로 무인기들이 스스로 역할을 수행하고 또 분담하고 최적화된 어떤 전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데, 이러한 것들은 협업 인공지능의 핵심으로 가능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딥러닝 기반의 어떤 상황인식이나 또 위협 분석의 기술, 이러한 것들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고, 또 국내 연구기관과 방산 기업들은 케이에프 이십일과 연동해서 무인 편대기에 탑재된 에이아이 임무 컴퓨터를 통한 그 센서 퓨전 기술 확보에 박차를 가함으로 인해서 기술의 어떤 자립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항공 전문 인력의 양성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산업 생태계를 확장해야 합니다. 첨단 항공산업은 곧 첨단 인력 산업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적인 양산과 수출, 그리고 차세대 플랫폼의 개발을 위해서는 고도로 숙련된 설계자, 또 엔지니어, 그리고 정비 인력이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대학이나 연구소, 산업체가 연계된 항공우주 특화 교육 그리고 훈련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방산 분야의 어떤 청년 인재 유입을 촉진시킬 수 있는 정책적인 지원이 필요합니다. 항공우주 분야의 민수산업과 기술 교류가 활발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국내 항공우주 부품 중소기업들이 민수항공시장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들을 많이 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보잉이나 에어버스의 글로벌 공급망에 진입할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여러 가지 인증이나 또 금융지원 이런 것들을 확대해서 산업 생태계를 또 외연을 확장하는 그러한 계기를 마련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더욱더 중요한 것은 중동과 유럽 지역의 K방산의 구체적인 수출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중동이나 유럽 시장은 K방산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핵심 거점입니다. 각 지역에 특화된 전략적 접근이 필수적입니다. 중동 시장은 고유가에 따른 어, 국방 예산의 증가와 또 안보 위협의 고조가 계속 수요를 높이는 어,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 판매를 넘어서 장기적인 안보 동반자의 관계 구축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기술 이전이나 또는 현지 생산, 또 라인 구축, 또 안정적인 물자 공급, 또 어, 정비 이런 그 패키지화된 맞춤형 솔루션 제공, 이런 것이 핵심적인 전략이라고 봅니다. 유럽 시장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재무장이 가속화되는 시점이기도 하고요. 또 신속한 납기와 가격 경쟁력이 강점으로 작용해서 많은 수출을 우리가 성과를 얻었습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나토의 어떤 상호 운용성 기준을 충족시키는 지속적인 무기 성능 개량과 현지 방산기업 간의 전략적 어떤 제휴를 통해서 어, 유럽 내 공급망에 깊숙이 편입되는 파트너십 강화도 우리가 가져왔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을 전략적으로 우리가 그 협력해서 또 전략을 잘 구상해서 우리가 접근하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어떤 방식으로 전략적 국제협력 강화와 글로벌 허브 역할을 수행하나요?
전략적 국제 협력 강화와 글로벌 허브 역할 수행을 위해서 KF-21 개발 과정에서 인도네시아와의 협력은 여러 가지 우리에게 교훈을 안겨줍니다. 기술적, 정치적 측면에서 많은 교훈을 남겨주고 있죠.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수출 대상국을 단순히 고객이 아닌 전략적 파트너로 인식하고 상호 호혜적인 기술 협력과 공동개발 모델을 더욱 정교하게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 특히 한국이 강점을 가지는 총체적 생애주기 지원, 그리고 국산화 지원 능력, 이러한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아시아와 중동 지역의 KF-21을 중심으로 한 지역 항공방산 허브 역할을 수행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 단순 무기 수출국을 넘어서 글로벌 안보 협력의 어떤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KF-21 이후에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할 장기적인 비전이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서 K방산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단순한 무기 판매국을 넘어서 전략적 국제협력의 파트너로 자리매김을 해야 합니다. 이는 무기 수출의 이후에도 수입국과의 장기적인 동반 성장 목표를 하는 호혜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특히 방산기술 이전이나 현지 생산, 시설 구축, 이러한 실질적인 산업에 대한 도움을 통해서 그 수입국의 어떤 자주국방의 역량 강화에 기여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동성장의 모델은 수입국의 정치적, 경제적 상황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외교적 자산이 수반이 되어야 합니다. 경쟁국의 모방이 어려운 프리미엄 가치를 창출해야 하는 것이 K방산이 나가야 할 방향입니다. 이처럼 전략적 협력은 단기적인 수출을 넘어서 K방산의 영향력과 신뢰도를 글로벌 차원으로 확보하는 핵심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우리나라는 아시아, 중동, 유럽 등 전략적으로 중요한 지역의 K방산 기술을 기반으로 지역 방산 허브를 구축해야 합니다. 글로벌 안보의 중심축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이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이런 정비 시스템, 또 군수 지원 시스템을 특정 지역에 거점화하고 인근 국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서 K방산은 단순한 장비 공급자가 아니라 해당 지역의 안보와 기술 생태계를 지원하는 솔루션 provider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야만이 K방산의 위상이 높아지고 또 K방산의 수출의 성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장기적인 성장 생태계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역할 수행은 지정학적인 어떤 중요도도 높이는 동시에 국제사회에 우리나라의 어떤 사회적 책임, 그리고 일관성 있는 K방산의 성장, 이러한 것들을 같이 가져옴으로 인해서 경제성장과 국가 위상을 함께 높일 수 있는 전략이 될 것입니다.
네, 저는 국방융합기술연구소를 운영하고 있고 또 우주항공 방산 솔루션 노바엑스를 경영하고 있습니다. 국방융합기술연구소에서는 다양한 기술적 내용들을 국방에 적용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사업의 다각화, 기업의 여러 가지 신사업 발굴, 이러한 것들에 대한 것들을 제공하고 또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어, 여러 가지 그 활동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쓴 칼럼이나 또 어, 산업경제 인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런 앞서 말씀드린 사업의 다각화, 또 여러 가지 사업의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또 함께 고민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쓴 한 권으로 끝내는 공공조달 시장 진출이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사업적 영역을 더 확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또 미래 산업인 우주산업을 바라보기 위해서 제가 쓴 우주경제에 투자하라 라는 것들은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인사이트를 제공할 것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사업의 다각화와 또 신사업에 대한 발굴, 이러한 것들을 함께 고민하고 또 더욱더 산업에 대한 발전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